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나를 따르라. 우리는 그 부르심을 따라갑니다. 아멘. 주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나를 따르라 라는 그 부르심에 저와 여러분보다 더 앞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 12 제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 우리 제자 야고보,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가 두 사람인데 그 중에 큰 야고보라도 불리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네. 우리는 인생의 빈 배와 빈 그물을 내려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인생의 첫 단추를 다시 채운 베드로와, 그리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한 그 즉시 예수님을 따르며 자신의 형과 다른 이들을 더 빛나게 했던 빛나는 조연 안드레까지 저와 여러분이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 바로 천둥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야고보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야고보는 언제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고 어떤 사람이었을까 여러분 궁금해질 것 같은데요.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갈릴리 호숫가를 거닐다가 시몬과 그 동생 안드레가 호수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셨는데 그들은 어부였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시몬과 안드레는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여러분이 19절과 20절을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예수께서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동생 요한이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는 것을 보시고 곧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러자 그들도 아버지 세베대와 일꾼들을 배에 남겨두고 곧바로 예수를 따랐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마가복음 말씀뿐만 아니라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도 동일하게 예수님은 어부였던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신 이후에 동일하게 어부였던 야고보와 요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던 것을 우린 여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자신의 삶에서 떠나 곧바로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와 조금 달랐다는 것은 우리 말씀에 보면 야고보와 요한은 아버지 세베대와 일꾼들을 남겨두고 따랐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이들 가정에는 따로 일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부들 중에는 이 야고보와 요한의 가정은 좀 유복하고 안정된 가정이 아니었을까라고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환경은 어부였지만 꽤 안정적인 가정에서 나고 자란 친구들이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우신 12사람들은 베드로라 이름 지어준 시몬, 우레의 아들들이라는 뜻으로 보아너게라 이름 지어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동생 요한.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 나선 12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에게 보아너게라는 별명을 붙여주셨습니다. 제가 아까 잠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보아너게는 우레, 바로 천둥의 아들이라는 뜻의 별명이죠. 그리고 보는 것처럼 천둥 번개와 같은 성미를 가진 사람이었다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야고보는 아주 뜨거운 에너지를 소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웨이 공동체의 대학 청년들처럼 뜨거운 열정의 에너지를 소유한 사람들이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에게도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는 바로 그 열정과 에너지의 방향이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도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우리 멘토님은 또 차와 관련된 또 사업을 하시는데, 여러분 운전대에 앉아서 자동차의 계기판을 보면 RPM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분당 엔진의 회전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악셀을 이렇게 밟아보면 RPM이 부릉부릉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RPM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엔진이 점점점 엄청난 소리를 내면서 뜨거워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실수로 이 기어를 파킹에다 놓거나 N에다가 중립에다 놓고 나서 이 악셀을 밟으면 RPM이 아무리 아무리 높아져도 차는 움직이지 않고 나아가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악셀을 밟아서 RPM을 아무리 아무리 높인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잡고 있는 그 핸들을 한 번이라도 잘못 꺾으면 큰 사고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대학 청년의 시기는 바로 이 RPM의 수치가 가장 높은 시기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아내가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기는 20대로 돌아가면 뭘 하고 싶어? 라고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전혀 망설임 없이 바로 툭 튀어나온 말이 더 열심히 살고 싶어 라고 제가 저희 아내에게 답을 했습니다. 이렇게 젊은 대학 청년의 시기에는 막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무엇인가 더 열심히 미치도록 하고 싶은 그 열정이 우리 안에 솟아나는 시기가 바로 이 대학 청년의 시기라는 것이죠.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도 어쩌면 그런 사람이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그렇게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했던 이 야고보가 예수님께 꾸지람을 듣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왜일까? 아마 그는 그의 열정으로 말미암아 엔진은 너무너무너무 뜨거웠지만 그 핸들의 방향, 삶의 방향이 달랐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내 열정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의 열정은 지금 어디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스스로 질문하면서 오늘 예수님이 부르셨던 그 야고보의 삶으로 우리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첫 번째 방향, 나를 향한 열정, 야망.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 방향, 나를 향한 열정, 야망. 오늘 본문의 큰 사건 중에 하나는 예수님과 자신들의 일행을 반기지 않는 사마리아인들을 향하여 불을 불러 다 멸망시켜 버릴까요? 라고 하는 그 야고보의 질문이 큰 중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꽤 고상하게 질문 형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이 야고보의 별명이 우레의 아들이라 라고 하는 걸 보면 아마 예수님 그냥 뭐 이것들 다 불을 내려서 싹 쓸어버릴까요? 정도의 그런 감정을 담아서 이야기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도 해봅니다. 어떻게 보면 겉으로는 아니 어디 감히 우리 선생님을 무시해? 라고 하는 그런 의리가 담긴 질문과 표현이었을 수도 있지만 사실 어쩌면 이 야고보의 그 마음의 뿌리에는 자신의 자존심 혹은 나의 의로움 같은 것이 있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죠. 내가 말이야, 니들이 우리 선생님과 우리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 라고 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사실 야고보는 욕심 많은 청년 중에 하나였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0장 20절과 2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세베대의 아들들의 예수께서 물으셨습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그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주의 나라에서 제 두 아들, 하나는 주의 오른편에 다른 하나는 왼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아멘. 여러분, 무슨 장면입니까? 바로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찾아와 예수님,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제 아들 하나는 영의정에, 제 아들 하나는 좌의정에 앉혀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을 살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가 먼저 예수님 곁에 좋은 자리에 앉겠다고 싸우는 장면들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목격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마도 야고보의 열정은 어쩌면 나를 향한 열정, 내가 남들보다 높아지려는 열정, 바로 야망이 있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런 열정이 있습니다. 스펙을 쌓고 학점을 관리하고 직장에서 업무와 인간관계를 맺는 그 모든 열정과 뜨거운 에너지의 목적지가 혹시 나의 이름을 증명하는 데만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때론 내가 무시당할 때 참지 못하고 내 계획이 틀어질 때 분노하고 있는 내 모습을 우리는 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에게 있는 그 열정이 바로 자기 자신, 나라는 우상을 향하고 있지는 아닌가 우리는 한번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결국 나를 향한 열정은 나를 몰아치고 나를 다그치고 나를 괴롭혀서 결국엔 번아웃에 바로 넘어지는 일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또한 그것이 잘 되지 않을 때 내 열정은 바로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고 피해를 끼치는 큰 산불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내 열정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의 열정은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두 번째 방향을 소개합니다. 두 번째 방향, 세상을 향한 분노, 바로 혐오입니다. 51절에서 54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51절에서 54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가 가까이 오자 예루살렘으로 가실 것을 굳게 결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사마리아의 한 마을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곳 사람들은 예수를 반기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이것을 보고 주여, 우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 이 사람들을 멸망시켜 달라고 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실 것을 결심하시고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 한 마을로 들어가신 것으로 보아서 아마 예수님이 북쪽에 있는 갈릴리 지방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 번 들어 알고 있는 것처럼 앗수르에 의해서 점령당했던 북이스라엘, 그리고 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지방은 그 앗수르의 정책에 의해서 많은 이방인들이 들어와 통혼하게 되고, 이방인으로 인하여서 불결하게 부정하게 되어버린 지역이었습니다. 바로 유대인에게는 상종하지 못할 개, 돼지 같은 그런 부정한 사람들이 바로 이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야고보에게 있어서도 역시 그러한 배경 가운데 자신들과 예수님을 반기지 않는 이 상황 속에 야고보는 불을 내리려 했던 것으로 우리는 보여집니다.
분노, 불, 바로 야고보의 열정이 향했던 또 다른 곳은 바로 세상을 향한 분노였습니다. 자, 야고보는 자신의 열정을 가지고 그들을 심판하려 했습니다. 자신의 열정을 가지고 그들을 심판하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상종하지 못할 것들은 없애져야 돼. 틀린 놈들은 다 불태워져야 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야고보의 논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익숙하게 들리는 바로 혐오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전 저희 시대와 다르게 오늘날 우리 청년들은 여러 가지 다양한 문화와 모양 속에서 사회에 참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이렇게 야고보의 불 같은 것을 목격하게 되죠. 나와 다른 사람들, 나와 가치관이 다르거나 성향이 너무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들을 혐오의 대상으로 삼는 오늘날의 풍토와 행태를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과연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생각과 가치관과 그 열정이 지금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야고보가 내리려고 했던 그 불과 같이 혹은 여러분의 열정이 타인을 향해, 세상을 향해 분노와 혐오의 검을 휘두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야고보를 꾸짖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산불이 아니라 이렇게 추운 날씨에 많은 이들을 더 따뜻하게 하는 난로와 같은 핫팩과 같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지나 그 길로 가셨던 것은 사마리아 땅을 멸망시키려 하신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를 지나서 승천할 때가 되어 예루살렘으로 가셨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어쩌면 야고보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아, 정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니까 안 되는 일이 없네. 그러니까 내가 비록 예수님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니 어쩌면 제자인 나도 불을 내려주세요 라고 선포하면 불이 떨어질 것 같은 강한 믿음을 야고보는 소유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열정은 여전히 자신을 높이거나 세상을 향한 분노와 혐오로 접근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열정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열정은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 방향입니다. 이 세 번째 방향은 주님을 향한 헌신, 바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열정은 어디로 향해 가야 하겠습니까? 이 야고보 사도의 마지막 인생을 우리가 살펴보면 그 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과 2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읽었는데요. 다시 한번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무렵 헤롯 왕이 교회를 박해하려고 교회에 속한 몇몇 사람들을 체포했습니다. 헤롯은 먼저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습니다. 세월이 지난 이후에 야고보는 결국 깨닫게 되었습니다. 열정이라는 것은 남을 죽이는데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들여 남을 살리는 일에 써야 된다는 것을 이 야고보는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 사도행전 12장 1절과 2절에 기록된 것처럼 12 제자들 중에 가장 첫 번째, 가장 먼저 순교하게 된 제자가 바로 이 야고보입니다. 여러분, 야고보는 한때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 했고 또 한때는 불을 내려서 다른 사람을 불태워 죽이고 싶어 했던 뜨거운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의 길을 따라 자신의 목숨을 가장 먼저 내어놓는 헌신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야고보의 열정이 나의 성공이 아니라 야고보의 열정이 주님을 향한 헌신으로 그 방향이 바뀌어졌을 때에 그는 비로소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 진짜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사명의 자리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5분짜리 짧은 영상을 하나 함께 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던 그 메시지들을 기억하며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20세기에 야고보라고 칭할 만한 선교사이죠.
명문대 휘튼 칼리지를 수석으로 졸업한 사람이었습니다. 세계적인 명문대, 그리고 우리는 한국의 유명한 대학만 나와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커리어와 스펙과 그 재능과 열정을 성공이라는 방향으로 운전대를 잡고 RPM을 올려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짐 엘리엇은 복음을 위해 자신을 드리기로 결정하고 에콰도르 아우카 부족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하고 순교하였습니다. 그때 당시 나이가 29세였다라는 것입니다. 짐 엘리엇이 숨지기 직전에 남긴 말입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못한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바보가 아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면 그의 죽음으로 이 모든 것이 다 사라져 버렸는가? 여러분, 아닙니다. 더 대단하고 놀라운 것은 죽음을 맞았던 그와 그의 동료들, 그 동료들의 아내와 그 아들, 그 아이들이 다시 한번 그 부족으로 들어가서 자신의 남편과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던 그 부족을 용서하고 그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 부족이 다 복음화되게 되었다라는 놀라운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고보도 그리고 이 짐 엘리엇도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뜨거운 열정을 자신을 증명하는 일에 쓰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쏟아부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1등이 되려던 그들의 열정이 주님을 위한 첫 번째 순교자가 되는 헌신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나의 열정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열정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 뜨거운 열정을 헛된 야망이나 세상을 향한 분노나 혐오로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젊음을 주셨고 에너지와 열정을 주신 것은 그 열정으로 더 사랑하고 그 열정으로 더 헌신하라는 뜻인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아니 여러분의 일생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속에서 욱하는 것이 올라올 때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삶의 핸들을 다시 바로 잡고 우레와 같은 우리 속에 있는 열정이 나를 증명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열정이 주님을 향한 길로, 세상을 향한 사랑의 길로 나아가게 될 때에 야고보와 같이 그리고 짐 엘리엇과 같이 우리는 세상에 거룩한 흔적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